<laughs> 태국에서 하는 파도 타기.
ยังไม่หมด
뒤에서 내 턱을 잡고 돌려가지고 키스하려고 하는 거예요. 와, 이거 새우가 엄청 아침에 일어나서 뭐 먹고 하다가 어제 먹었던 국수가 너무 맛있어서 또 한 번 더 먹으러 가려고요. 와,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고춧가루, 태국 고춧가루. 기념품 딴 거 사지 말고 이거 사다 주면 애들이 존나 좋아해.
오늘은 좀 굵은 면 추가. 뭔가 오늘 좀 말끔하죠? 형님 오늘 비즈니스 때문에 미팅 있으셔가지고 거기 따라가야 돼서 여행 다니면서 뭘 꾸미고 이런 거 잘 안 했었는데 또 형님 체면이 있으니까 나름 깔롱 좀 부려봤습니다. 미팅 끝나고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되게 분위기가 좋다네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겠어요. 가라오케 레스토랑? 워터사이드. 아, 겨울이라고 트리도 있고 크리스마스 장식이 아직 있네요. 뭐 하나도 모르겠네.
หมูแดด เดียว ถามอะไรนะ How many follower? How many follow?
회장님하고 김 대표님.
이건 제가 좋아하는 거.
아, 많이 식사 많이 하세요.
Mosquito อ่าเดี๋ยวนะ
똠양꿍. 한국에서 먹었던 것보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전통 스타일은 아니고. 쳐다보니까 찍지를 못하겠네. <laughs>
No, I want to เทคนิค
새우는 뭐? 탄수화물 못 참지. 이거 계란에 고기를 싼 건가 보네.
계란, 예.
저 농어 한 번도 안 먹었어요.
ขอหมู แดดเดียว เพิ่มด้วย ค่ะ
진짜 크네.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이렇게 생선 이런 건 잘 못 먹어. 그게 여기는 한국보다 젓갈 더 맛있잖아. 그래서 더 먹어.
근데 in person speaking Thai, no fighting.
파리 때문에 음식을 빨리 먹게 되네. 계속 달라붙으니까
Maybe speaking Thai, here.
파리가 너무 많아요. <laughs> 태국에서 하는 파도 타기.
그러니까 이걸 원샷
ยังไม่หมด
자, 한번 쉬어요. 예, 오케이.
아, 이제 우리는 안 하는 거야. <laughs>
Together.
한국에서 맥주 먹는 거랑 달라요. 달라요. 그죠? 완전 달라.
오, 그냥 시원하지? 여기 엄청 넓어서 노래방도 있고, 여기 뭐 공연 하나? 공연 같은 것도 하나? 아닌가? 코스프레 하는 건가? 여기는 한국 사람들은 거의 안 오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사람들 많이 가는 카오산 로드나 어떤 그런 시내 반대쪽에 한 외지에 있으면서 좀 여유 있는 태국 사람들이 와서 식사도 하고 파티도 하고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더운 나라도 크리스마스를 다 즐기고 하나 봅니다. 태국 사람들도 보면 다 좀 정겹고 다 친절한 것 같아요. 보면 밥 먹거나 할 때도 막 진짜 잘 챙겨줘요. 식기 같은 거 떨어지면 바로바로 챙겨주고, 테이블마다 뭐 음료나 물도 떨어지면 말 안 해도 다 바로바로 채워줍니다.
ถ้า test ฮอร์โมนอ่ะ ผิวอ่ะ มันจะเป็นผู้หญิงไปหมดเลยแต่กระดูกอ่ะ
Long time ago, I thought a girl who had so many plastic surgery, I thought she is lady boy, but recently so many Thai girls have plastic surgery, so it is so hard to check a girl or lady boy.
Baby boy.
So difficult.
Two point. First food, second kiss.
Oh, I know one way to check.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네, 해보세요. 괜찮아요.
Her boots is fake or real?
No. No, no. 아니야, 이거 모티바 하면 똑같아.
ใช่ ไม่ difficult
아,
이걸로 판단하면 안 돼.
because now woman many
아니 근데 여자가 수술했을 수도 있잖아요.
응.
ใช่
근데 가슴이 큰데 진짜 자연산이면 여자일 수밖에 없잖아요.
모티바 하면은 남자 여자랑 똑같다니까. 모티바.
When you can check?
Professional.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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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terday.
When I want.
If only eating dinner, you cannot check. <laughs>
여자라도 일단 수술한 가슴 같으면 저는 일단 좀 배제해요.
근데 태국은 여기 수술하는 애들도 되게 많아서.
여자도 수술할 수가 있잖아요. Ladyboy는 무조건 수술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술하면 일단 좀 배제하는 거죠.
내 아는 애가 태국 애인데 모티바로 수술하고 여기도 다 수술했거든? 진짜 다 똑같아. 네가 만진 그 가슴 다 다르다고.
You can check from Thai ID card, Miss or Mister.
어.
อ่า ใช่ This 100%.
<laughs> Surprise. Don't change.
ใช่
Korea change.
Korea change number.
응.
Now Thai cannot change.
Man, woman.
Check the ID.
Yes, 100%.
야, 응.
When I meet a tiger, oh, give me your ID.
Yeah.
When you drink with her, you can play some game and show ID card.
근데 뭐 모르는 게 약이라고 계속 계속 모르면 되지.
모르는 게 하게 되는 순간이 오니까 그렇지.
When she sleep, <laughs> okay, you can check.
Come, come, kiss, oh, take off.
Yeah. Have to change.
How about her? Girl or lady boy? Lady? How do you know? Sixth sense? <laughs> Oh, but I thought she's a girl.
99% correct.
99%. Girl's sixth sense. 와, 모기 장난 아니야. Hi, hi. 이제 식사 끝나고 2차로 간단하게 한 잔 더 하러 가는데 주말 지나고 혼자 여행하게 되면 이제 이런 호사는 끝입니다. 다시 hungry 정신으로 돌아가서 졸라 싼 데 자고 졸라 싼 거 먹고 해야죠. 제일 유명한데 루트 66. 저쪽에 보면 벤티라고 있는데 저기도 엄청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뭐지 이 두근거리는 가슴은, 심장은. 여기가 RCA라는 동네인데 클럽 많고 그런 데인데 약간 차이나타운처럼 이렇게 중국 식당들이 엄청 많네요.
애들 태국에서는 그나마 지금까지 좀 별로.
진짜 중국 글자밖에 없어요. 이 태국인지 중국인지 모르겠네. 너무 빨리 와가지고 사람이 아무도 없네. 우리가 첫 손님인가? 와, 무슨 화장실 이렇게 좋노? 화장실에 소파도 있네.
야, 엄청 크네. 태국은 대마초가 합법인데 이 클럽 안에서는 대마초를 필 수가 없는가 봐요. 사고 쳐서 그런가? 볼일 있어가지고 일찍 나왔는데 사람도 없을 때는 그냥 찍었는데 사람들이 좀 차니까 영상 찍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유튜브들 보니까 영상 찍던데 공연하고 하는 거. 일단 볼일 보러 가야 돼서 피크 타임 되기 전에 나왔습니다. 방콕에 오는 또 친구가 있어서 공항에서 픽업해서 와서 다시 나왔어요. 여기 뭐지? 엄청 번화하다. 외국인도 진짜 많고. 와, 지금 12시 넘었는데 엄청나네. 와, 이런 데 호텔 있다. 여기서 어떻게 자. 길에서 발 마사지 받고 있어. 그냥 야외가 클럽 스테이지네. 와, 전갈도 있다.
앉아서 술 먹고 있는데 진짜 여자 옷 입은 생남자 서양인이 뒤에서 내 턱을 잡고 돌려가지고 키스하려고 하는 거예요. 와, 입술이 여기까지 왔어. 경기 일으킬 뻔했어. <laughs> 나 게이처럼 생겼나? 기분이 너무 나빠. 기분이 너무 나빠. 또 일이 있어서 오늘 다른 지역 가는데 픽업차가 왔는데 와, 엄청 좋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코랏? 여기가 코랏인가? 아, 호텔 방에 왔습니다. 여기가 코랏이라는 곳인데 좀 외지예요. 근데 관광을 다니는 게 아니라 볼일 때문에 온 건데 주지 스님을 만나러 간다고 하거든요. 씻으러 갈게요. 일단 view 한번 보고. 참 누구지? 왕인가? 이분이 태국 왕이래요. 모든 관공서나 이런 데는 다 왕의 사진이나 그림이 다 이렇게 걸려 있다고 합니다. 오늘 지역 축제가 있다고 합니다.
ท่านในวันแรกที่เราทำการแข่งขันมีการเผาด้วยความร้อนสูงที่ทำด้วยดินเผาของเรานี่แหละ กันถ้าเราจะเผาแดงจะใช้อุณหภูมิที่น้อยกว่า ถ้าเราจะเผาแกลบแบบนี้ อันนี้เป็นภาพว่า อึ่งอ่างตัวใหญ่ ทางด้านนี้เห็นตุ๊กตาจากการเผา
저 보라색 티 입은 아줌마.
경품 추첨 하나 봐요.
9 9 3 4 2 เฮ้ยตกใจหมดเลยใช่ไหมคะ ดอกกุหลาบแดงนี้เพื่อเธอ
와, 당첨! 뭐야? 377.
코인형이다, 코인형.
아니. 와!
인형 존나 잘 뽑아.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국화빵, 국화
ขนมครก ขนมครก Yes.
칸 넘고.
This one, this one หมี่โคราช
미호라. 미호라. 이건 noodle이고. 이거는 국화빵 같은 맛이야. 콩카. 아까는 행사 시작 전이었나 봐요. 밥 먹고 나왔더니 엄청 뭐가 세팅이 많이 돼 있네요. 음식도 그렇고.
ขนมครกดินเผา ใช้ ผลิตภัณฑ์นะคะ เตาเผา 4 กุมภาพันธ์นะคะ สำหรับเวที กลางแห่งนี้นะคะ ก็ จะ มีการ มอบรางวัลการ แข่งขัน ปั้นประติมาชนนะคะ และการประกวดธิดาดิน จำลอง นะคะใน ค่ะ ขอต้อนรับค่ะนายชงบาทกระโทกค่ะเลขานุการนายกค่ะ และสำหรับใน ลำดับ นี้นะคะดิฉันขออนุญาตเข้าสู่ใน การมอบ รางวัลนะคะ
무슨 행사 지금 기다리고 있나 봐요. 옆에 주지사님 계신데 뭐 눈치 보여서 못 찍겠어요. 저기 노란 옷 입으신 분 인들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 나온다. 제 이름도 불러줘서 방금 일어나서 인사했어요.
ชนะเลิศอันดับ 2 ธิดาช้างควีนไทยแลนด์ 2023 มาในชุดราตรีสีฟ้าหมายเลขชุดไทยได้ยอดเยี่ยมจริงๆเลยกับหมายเลข 2 ของเรา น้องก้านหลิวนะคะ เดี๋ยวรอน้องหันหลังปึ้งเห็นไหมคะ ประดับเพชรมากเลยนะคะกับน้องไอโฟนสาว LGBTQ ของพวก เราสวยในแบบ หมายเลข 3 น้องก้าน
여기까지 오늘 나온 다 후보들이에요.
แรงใจจากพ่อแม่พี่น้องชาวบีทุกคนนะคะ
ทองไพรำราชศักดิ์ปีนี้ดิฉันเดินทาง
เอาคุณแม่คุณลูกค้าต้องท่านผู้ชมต้อง แจ้งเบอร์ ให้ถูก ด้วยนะคะ เพราะ ว่าการให้คะแนน ไปค่ะกับเบอร์ 17 ค่ะ เบอร์ 17 อัน ที่มองว่า บางทีมัน อาจจะ เป็นเรื่อง เล็กๆนะ คะ แต่ จริงๆแล้ว 1 ดอก อาจจะแค่ 20 บาท แต่นี่ค่ะ
꽃을 많이 받은 사람이 이 꽃을 나눠주고 꽃을 많이 받은 사람 순서대로 순위가 정해지는데 꽃도 돈 주고 사야 돼요. <laughs>
ผู้หญิงคนหนึ่ง
เชื่อ ประเพณี และวิถีชีวิตท้องถิ่นของชาวล้านนา
와, 갑자기 주원이고. 미인대회 장기자랑 치고는 좀 하드하네.
ค่ะโค้งสุดท้ายแล้ว
ของวัฒนธรรมของบ้านเกิด รวมไปถึงความเท่าเทียมที่เกิดขึ้นจริงในสังคม อีกด้วยค่ะ ซึ่งการประกวดในครั้งนี้จะเกิด ขึ้นไม่ได้เลย หากขาดการสนับสนุนจากท่านนายกเทศบาลตำบลด่านเกวียนของเรา รวม
디펜딩 챔피언의 등장. 와, 1등 뽑히는데 한 4시간 5시간 걸리네요. 와. 아, sorry, sorry, sorry. 수영장에서 운동 좀 하고 더워가지고 풀에 들어왔습니다. 더워. 수영 조금밖에 안 했는데 지친다. 여기는 코랏에 있는 야시장 세이브원인데 태국 전체에서 야시장 중에 제일 크다고 해요. 나와봤습니다.
20 บาทเลยนะคะ ลูกค้าใหม่ๆร้อนๆเลยนะจ๊ะ
와, 뭐가 진짜 많네. 와, 이거 새우가 엄청 작다. 귀엽다. 이렇게 파는 거야? 통오징어를 꼬지로 이렇게 파는 건가? 오렌지 주스인데 단맛이 있는데 신맛이 별로 없네. 새콤하게. 초밥도 파네. 초밥도. 오, 태국식 족발인가 보네.
근데 좀 돌아보니까 그렇게 생각보다 메뉴들이 엄청 다양하진 않네요. 그렇게 딱히 뭐 와 맛있겠다 이거 먹고 싶다 그런 느낌이 드는 메뉴가 별로 없습니다. 어? 아, 좆됐다. 야시장 vibe. 우와, 엄청 큰. 아, 야경 진짜 예쁘네요. <laughs> It's just recording. Hi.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사준 줄 알았더니 그냥 자기 것만 계산하고 갔어요.